결국 되겠지 공성. 난 돌아가야 된다. 넌 갈길 가시고. 이제 더 미룰 때는 아닌 것 같군요. 식민주의 수용하고 일단 행정. 아이고, 반란군 잡을 준비하고. 설마 스웨덴군한테 이겼군요. 66점. 다음 달에 휴전. 모스크바 덴마크 친다. 덴마크는 어차피 콜가입 못하고요. 보헤미아 휴전은 29년이니까 뭐 그때 돼서 또 때려도 되고, 돈 받고 돈은 나눠 받으니까 배상금도 받고 됐어요. 저거 불법 영토 점거가 올까? 원래 덴마크 땅이었는데. 걱정이 되면 전쟁을 하자. 그리고 이거 재앙도 좀 곤란하죠, 나오면은. 이거는 호의 없는 전쟁이고, 후계자 지금 갈아요. 분포 좀 남으니까 살짝 올려주고. 참가한 국가가 뉘른베르크. 아저씨, 내 딴 애하고 전쟁하고 있으면서 그거 꼭 나한테 와야겠습니까? 내가 니들도 못 이길 만큼 약해 보여요? 상대가 누군진 몰라도 걔네한테 가는 게 나보단 승산이 있을 텐데. 상대 별로 세지도 않구만. 기어코 나한테 와가지고 전멸을 하고 싶나.
폴란드. 아, 이놈 손절해야 되는데. 외교 공격 경제. 모스크바 호위가 쌓이면 손절을 해야 되나? 아이고, 뭐야. 검은 깃발이 뜨잖아. 이를 다시 받아야겠네. 저거 가고요. 공짜 장군 없고, 하나 뽑고. 나쁘지 않네. 인플 감소 좋은가? 아, 여기 준주도 안 풀었네. 행정이념 찍은 다음에 풀어야겠다. 괘씸한 켈렌 병력 마무리 지어놓고. 켈렌 휴전했군요. 자, 29년인데 뭐 그 안에 코어링 되니까 별 상관없고. 길 끊고. 아이고야, 이벤트들 봐라. 어째 뭐 왕정을 와도 이벤트가 달라지는 게 없냐? 위신 챙기는데 좀 대기해? 대기하면은 휴전할 수 있어요.
이를 또 받아야 돼. 계승자 짠. 또 갈아야겠네. 전쟁 열심히 해야겠다. 다음은 헤센 치면 되겠군요. 헤센 동맹이 파이츠. 그냥 파이츠를 칠까? 개혁교회 나왔고. 동맹 많은 놈을 쳐야 되는데. 작고 짜잘한, 작고 숫자 많은 애를 쳐야 되는데. 비르츠부르크 얘 괜찮은 것 같다. 자, 뒤주를 한번 더 써야 됩니다. 위신을 열심히 받고요. 먹고 살기가 힘들다. 라이벌은 이제 어지간한 애들은 되는 것 같은데, 지금 타이밍에 폴란드를 찍을 수도 없고, 오스만, 오스트리아, 폴란드, 맘루크. 애매하네. 프랑스 안되고, 카스티야 멀어서 의미 없고, 잉글랜드도 어차피 갈 수 있는 방법이 없고, 헝가리? 그나마? 헝가리하고 싸울 일도 어차피 없어가지고 괜히 헝가리 찍어서 내 라이벌들하고 동맹 맺어도 귀찮고. 그럼 오구리? 오구리도 잠잠히 있는데 괜히 건들 필요 없는데. 냅두죠. 당장 저거 안 나와도 보너스 다 받으니까. 보너스 못 받으면은 모를까. 그리고 신놈 내부에서 위신은 생명입니다. 아, 마그데부르크도 얘도 쳐야겠구만. 마그데부르크는 먹어야 되는데. 아, 이 친구 눈치는 빠르기는. 아헨하고 아우구스부르크?
보헤미아 56, 29년. 다 안 빠지겠네요. 보헤미아 쪽에 클레임 날조 해야겠네. 네, 보헤 휴전, 네, 가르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거는 싸워야겠네. 위신이 낮으니까 어그로가 잘 안 빠... 이건 또... 아야, 차라리 잘 됐다. 자치도는 좀 올라가도 시민이들 말 듣는다는 거니까 이제부터. 수입이 헐 났지 이러면. 병력 반띵. 반은 아헨으로. 저 괜히 따여버리면 귀찮으니까 처리하고 지나가고. 자, 도망가면 굳이 추격하지 마요. 이제 내가 가서 공성하기 시작하면 내가 더 빨라요, 공성하는 건. 덴마크랑 홀슈타인 중심지들이 개종해 줄 겁니다. 개혁교회로 개종하면 안 되는데 요거 쳐가지고 개종시켜야겠다. 덴마크 반란 나왔고. 폴란드 오그리 계승이요? 헝가리 계승 전쟁이 떴네요. 이건 뭐 못 이기죠 폴란드가. 오케이, 그럼 잘 됐다. 폴란드 깨지겠다. 폴란드 터지겠다. 524. 아, 3수만에 성공했네. 좋아요. 아이고, 1연대는 줘. 병력 살았다고 까부네. 네가 1연대를 잡으니까 막 13연대도 잡을 수 있고 막 그런 기분이 드니? 뭐 위신이나 갖고 와.
저까지 잡아야겠다. 어차피 여기 따면은 승점 100점이에요. 이걸 덤빈다고? 쌍남잔데? 탄환은 상환을 하고. 뭐야, 리투아니아는 쟤랑 왜 싸운대? 아, 여기에 숨어있던 게 아니라 공성하고 있던 거였어? 오구리 동맹이라고 그렇게 들어갔구만. 자, 적응성. 이제 여기 준주 풀고요. 나도 금강 수입 좀 먹어보자. 우리 동맹이면 어떤가? 위시이나 내놔라. 마그데부르크의 상인은 크게 기뻐할 것입니다. 그래, 마음껏 기뻐해. 어? 자유시야? 아, 이것도 자유시야. 어쩐지 동맹이 좀 적더라. 아, 뭐야. 이쪽도 당장 공격할 방법이 없는데. 어쩔 수 없지. 보헤미아랑 싸우기 전에 위신 더 벌어야 되거든요. 이 정도 위신으로 안 되는데. 얘를 패하겠구만. 29년 8월 2년? 어? 뭐야, 클레임 낙조 안 했어? 다음 첫 보너스. 종교전쟁은 당장 우리한테 필요는 없고, 개종할 수 있는 땅이 얼마 안 되니까 이것도 의미 없고, 이거는 인쇄술 나올 때쯤 의미가 있는 건데, 개종 하나만 더 하면 보너스 하나 더 달성인데. 선박무역력 의미 없고, 선박이 없으니. 용병 규도. 그러면 공성을 받자. 공성 보너스를. 정 받을 게 없으면은 저거지 뭐. 보헤미아는 동맹도 시원치 않은데 안 무너지네.
폴란드 동맹 파기. 파기를 하는 게 맞고. 튜튼이 멸망을 안 한 게 아쉽네. 멸망했으면 부활시켜가지고 써먹었으면 좋은데. 아, 맞다. 덴마크 방, 아이고, 까먹고 있었네. 뭐 나왔었지? 전쟁하느라 정신이 없어가지고 까먹었네. 얘하고는 못 싸우겠다? 보헤미아하고 바로 가야겠는데 보헤미아 먹기가 좀 힘들겠는걸? 아니면 보헤미아 전쟁을 좀 천천히? 오구리 라이벌이니까 천천히 가도 될 것 같은데 그거를 아니 그걸 그럴 수도 있지. 내정 계속 오르네요. 내정 안 올라요. 안 줄어들 뿐이지. 땅 더 먹으면은 터지는데 좀 기다려요. 괜찮아요. 땅만 더 안 먹으면 되는 거니까. 물론 보헤미아랑 싸우면 땅을 먹어야 될 것 같긴 하지만. 종교전쟁 때 리더 잡을 수 있을 정도로 커야 되는데. 풀어주고요. 보헤미아가 동맹을 해봤자 큰 동맹 못 만들 것 같다. 마니하고 동맹은 사실 기대도 안 했고. 일 받아놓고 선전포고. 무역연합 캐리어 가능하냐고요? 애시당초 무역연합 애들은 공격전쟁에 참여를 안 하기 때문에 방어전쟁만 참여해서 캐리어가 의미 없습니다. 캐리어가 안 돼요. 무역연합은 방어전쟁 참여라서 후계자가 죽는다고? 아, 이제 2살짜리 애를 죽이네 기어코.
일단 좋아요. 더 좋아졌나? 원래 524였나? 524였죠? 436이 더 좋죠. 오케이, 업그레이드. 기술업. 이건 위신이다. 행정력도 행정력이지만 우리 위신이 좀. 자, 공성 뺏어버리고. 오, 독립전쟁 들어갔네요, 스웨덴. 좋아요. 얘는 덴마크 동맹 맺었었네? 야, 기회 줄게, 가라. 여긴 공성이 왜 이렇게 느려? 기회 줄게, 가라. 가서 싸워. 근데 스웨덴 누구 도움 받아요? 도움 안 받아요? 보헤미아가 가면 이길 수 있을라나? 아니, 기회 준다니까, 아저씨? 가기 싫은 건가? 동맹이라서 참가는 했지만 도와주긴 싫다 뭐 그런 건가? 이렇게 덴마크가 무너지면은 네 전쟁에 덴마크가 안 도와줄 텐데. 폴란드는 한번 무너지기 시작하면은 걷잡을 수 없이 무너지는 게 폴란드고, 오스만이 이럴 때 폴란드 한번 노려주면 최곤데. 그럼 폴란드 그대로 끝인데. 방금 뭐였지? 공성이 뭐 이렇게 빨라? 아니, 76일 만에 0%? 뭔 짓을 했어? 20일마다? 아, 천망에다가 공성 능력이 높네? 공 같나? 아, 공격적 찍었어? 얘가 먼저 뚫리네. 오케이. 외교관 돌아와봐라. 굳이 배상금 안 받아도 위신 15만 받으면 휴전해줄라 했는데.
에바님 3타로 영상 보다가 왔는데 유관장에 2000명 죽여버리더라고요. 확실히 저도 조금 봤는데 영웅 유닛들이 병사들 잘 잡긴 하더라고요. 약간 워해머 토타로 같은 느낌으로. 위신 70. 더 얻고 싶긴 한데 다음도 팔츠고 어차피 팔츠 망하고 있고 이 정도에서 끝내자. 우린 보헤미아를 가야 되니 덴마크는 역시나 참전 거부. 그래도 스웨덴이 독립을 못할 것 같기도 해요. 독립을 하는 게 내 입장에선 편한데. 그 지역은 프라하. 더러운 빨간 손 뜨기 전에 다 뺏어야 됩니다. 와, 벌써 이만큼이나 떴어. 빨리 빨간 손 뜨기 전에 부셔버려야 돼. 어그로가 좀 높거든요? 관계 개선. 와, 오스트리아, 폴란드 확실하게 찢어버릴 생각인가 보네? 저렇게까지 한다고? <clears throat> 폴란드가 미웠나? 폴란드가 그리 싫었니? 오구리는 접경해놨다가 종교전쟁 때 얘 땅 먹어야 돼요. 황제 바뀌지 마라 괜히. 덴마크 해군이 좀 잘렸으면 좋겠다 이번 전쟁에서. 상태를 좀 봐볼까? 아, 그래도 와, <laughs> 너무 많다 덴마크 해군. 노르웨이를 합병하고 나니까 어마어마하구만. 이 정도는 뭐 얼마든지 드리죠. 군주가 한 개치야? 저는 3타로 나오면은 연희 모드 하려고요. 정사 모드랑 연희 모드랑 차이를 들었는데 내 스타일엔 연희 모드가 더 맞는 것 같습니다. 솔직히 연희 모드가 더 재밌어 보여요.
뭐 정사 모드 하면 장군들 죽을 수도 있고 뭐 그렇다던데. 네, 보통은 연희에 훨씬 익숙하죠. 진짜 삼국지 좋아하는 삼빠들은 정사를 많이 알긴 하는데 나는 정사는 그냥 우리 시청자분들 어깨 너머로 들은 것밖에 없어서. 그렇긴 하죠. 저도 솔직히 내가 정사를 직접 찾아봐서 하는 건 한 개도 없고, 유튜브, 뭐야, 튕겼는데? 어? 잠깐만. 아, 예, 아, 죄송합니다, 역설신님. 아유, 이 감히 킹로파를 눈앞에 두고 지금 삼타로 따위를 얘기하다니. 아유, 아유, 죄송합니다. 아유, 유로파 얘기하겠습니다. <laughs> 아이, 빡쳤잖아요, 여러분. <laughs> 어떡할 거야. 유로파 화났잖아, 지금. 딴 얘기한다고. 딴 남자 만난다고 삐졌잖아, 이거. 자, 그래서 어디부터 가야 되나. 뭐, 바로 앞이네요. 바로 뭐, 하면 되네. 진행하던 거 이어서 진행하면 되네. 바로 코앞이네. 마그데부르크 <laughs> 모욕? 넌 나한테 왜 그러니? 이런 애가 자유시라니. 황제님, 그런 녀석을 자유시로 인정하시는 겁니까? 황제가 갈 때까지 갔구만. 너 올라가자? 아, 그러니까 아날트도 먹어야 되는데. 어이쿠, 벌써 21%야? 언제 저렇게 성벽 돌파했구만. 저렇게까지 안 높았는데. 보엠 동군 아니고 속국이에요, 속국. 공성 잘 버텼네. 뭐야. 스웨덴이 그래도 잘 열심히 싸우고 있나봐요. 잘 싸우는진 모르겠는데 열심히는 싸우고 있나 봅니다. 오, 공성 중이시네. 열심히 공성하고 계세요. 조만간 제가 찾아뵐 테니. 아니, 저것들은 또 왔어? 넌 그냥 가라. 그냥 가, 임마.
황제는 계속 연임을 해라. 종교리그 때 짓밟아줄 테니. 7%? 오, 중상주의 증가에 뭔 trait인진 몰라도 사업가 trait에 뭐 좋은 보너스 받았나 보네. 자, 이제 아날트로 뛰어라. 스웨덴아, 요정도 어시스트 했으면은 나머지 해낼 수 있지? 내 어시스트 잊지마. 라이벌 폴란드 찍어야지. 폴란드가 힘이 얼마나 빠졌을까? 동맹에게 선전포고각을 보면 되지. 아이고, 별로 안 빠졌네. 혼자선 힘들겠는걸? 모스크바는 호의가 아직이고. 폴란드 그렇게 털려놓고서도. 자, 휴전 그냥 가볍게 뭐 클레임 지역 정도 먹으면은 뒤질 것 같고요. 일단 비인 근처는 먹고 싶고, 이런 애들은 관계 개선 해봤자 의미가 없어. 가입하는 놈들을 좀 봐봐요. 보헤미아는 상관없고, 팔츠 상관없고, 팔츠 휴전쿨 언제까지야? 37년? 괜찮고. 덴마크가 안 보인다? 덴마크 어그로가 되게 낮네? 아, 지금 어그로 많이 빠졌구나 생각보다. 울름, 잘츠부르크, 스위스, 비르츠부르크, 비르텐부르크.